이이 학번 도시철도 시스템학과 최민석 학생입니다. 저는 오늘 알퐁스 도데의 별 문학적 여정에 대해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작품을 선택한 이유는 이 소설이 짧지만 깊은 감동을 주는 이야기이기 때문입니다. 시골 소년의 순수한 첫사랑을 담담하게 그려내면서도 그 안에 자연의 아름다움과 사랑의 아련함이 고스란히 담겨 있어서 인상 깊게 읽었습니다. 자, 알퐁스 도데가 누구인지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가 알퐁스 도데는 프랑스의 대표적인 사실주의 작가입니다. 그는 따뜻하고 섬세한 감성으로 일상 속의 감동을 포착하는 데 능했으며 대표작으로는 마지막 수업, 아르르의 방앗간 편지 등이 있습니다. 특히 자연을 사랑하고 인간의 감정을 잘 표현하는 작가로 유명합니다. 이제 작품의 내용을 간단히 마-, 말씀드리면 한 산골 마을에서 양치기를 하는 소년이 부잣집 아가씨를 산으로 데려다주는 일을 맡게 됩니다. 밤 하늘에 별이 쏟아지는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둘은 하룻밤을 함께 보내며 가까워지지만 신분의 차이로 결국 각자의 길을 가게 됩니다. 하지만 그 밤의 기억은 소년의 마음속의 별처럼 영원히 남게 됩니다. 이 작품의 주요 포인트는 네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첫째, 프로방스의 아름다운 밤하늘의 별과 서정적 묘사, 계급을 초월한 순수하고 아름다운 감정. 셋째, 도달할 수 없는 이상과 희망을 상징하는 별. 그리고 마지막, 짧지만 영원히 기억되는 순간의 가치. 이런 감성적인 문체를 통해 독자의 감정을 자극한다는 점입니다. 이 작품을 읽고 난 소감은 마치 한 편의 시를 읽은 것 같았습니다. 사랑이 꼭 이루어지지 않아도 그 순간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느꼈고 저도 그런 기억 하나쯤은 간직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 소년의 순수한 마음과 자연스러운 표현이 가슴에 와닿았습니다. 콘텐츠를 제작하면서 느낀 점은 문학 작품을 단순히 읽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그 속에 담긴 감정과 메시지를 정리해보는 과정이 굉장히 의미 있었다는 점입니다. 덕분에 작품을 더 깊이 알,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또 작품의 아름다움을 전달하는 과정이 개인적으로는 저에겐 매우 성장한다는 경험이 들었습니다.
결론적으로 별의 의미와 가치. 별은 시대를 초월하는 문학적 가치일 수도 있고 순간의 소중함, 소중함과 순수한 아름다움의 가치, 정, 감정적으로 봤을 땐 가슴속에 오래 남는 진실된 감동이라 생각이 됩니다. 이상으로 알퐁스 도데의 별에 대해 감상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